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앵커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앵커는 이번에 오토메이트라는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보통은 smart contract를 실행하는데 복잡한 과정을 통해 생성했는데 이를 사실상 계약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러한 smart contract를 자동화했다고 하면은 믿겨지시겠습니까? 그냥 우리가 홈페이지 가서 자동으로 문서를 작성하듯이 손쉽게 누군가의 허가 없이 바로바로 계약의 신뢰를 얻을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수익에 대한 기대감이 큰 시점인데요. 하지만 수익은 대응이죠. 하락이 있어야 상승이 있는 법이니까 제가 두 라인 정확하게 잡아드릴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 디파이에 대한 규제를 정부 차원에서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불법 대출로 보고 있다는 건데요. 보다 자세한 정보 소통방에서 풀어드릴게요. 이번 매집주는 에이아이 산업에 천문학적인 자금 쏠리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에이아이 대장주의 매집을 진행하고자 하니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우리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더 큰 수익, 더 큰 반등을 볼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앵커는 지난 이월 반등 이후 지속적인 하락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니 지속적인 매도 물량 때문에 수익에 대한 걱정이 큰 시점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확한 시세 라인에서 대응을 해줘야 된다는 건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아무리 못해도 삼십사 원만큼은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 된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시세 분출이 나오고 주요 라인에 터치하지 못한 채 이탈이 나오니까 삼십사 원을 안착하지 못하고 지금 하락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런 걸 대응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삼십사 원과 삼십일 점 칠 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은 아무리 못해도 이 보라색 라인 바로 위에 있는 이 주황색 라인 삼십이 점 이 원, 이 라인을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고요. 하지만 지금 하락 추세 안에 있죠. 손절 계획이 있어야 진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단에 있는 삼십일 점 칠 원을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손절하겠다는 계획을 가져가시면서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고요. 나는 하락 추세 말고 상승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삼십사 원 이 라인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많은 분들이 수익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홀더분들, 이 라인 안착하게 되면 뭘 봐야 될까요? 그렇죠. 지속적인 N자 반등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승 구간 잡아가는 곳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거래량까지 튀어지고 있으니까 아무리 못해도 이, 삼 일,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이번에는 상단에는 삼십육 점 삼 원 이 라인만큼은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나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돌파만 나오는 게 아니고 안착도 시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만일 삼십육 점 칠 원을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일단 하단에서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가 뭘 설명해드리고 있나요? 어느 라인을 방어해야 상승을 볼 수 있다. 그런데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이 훨씬 더 안정적이다. 이러한 모습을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안착이 진행되었을 때는 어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해야 된다. 이 또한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앵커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